다음 예는 실제의 급속여과지의 모래를 채취하여 재분석을 실시한 결과입니다. 이 그래프를 보고 이 모래가 즉 여과사로서 적합한지 유효경과 균등계수를 계산해 보는 문제입니다. 여과지의 여과사를 재분석한 결과 누적 백분율로 나타냈을 때 다음과 같은 분석 결과가 얻어졌습니다. 유효경은 D10으로서 10% 누적 통과 입경입니다. 따라서 10%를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 D10은 0.860mm입니다. 유효경은 D10을 말하므로 유효경은 0.860mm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균등계수는 60% 통과 입경, 즉 D60을 D10으로 나눈 값인데 그래프에서 60% 통과 입경은 1.163mm입니다. 따라서 균등계수는 0.860분의 1.163 하여 1.35가 됩니다. 급속여과사의 기준은 유효경 0.45 내지 0.7mm, 균등계수 1.7 이하로 되어 있는데, 따라서 균등계수는 기준 이내로 적합하나 유효경은 설계 기준을 초과합니다. 따라서 이 시설에서의 급속여과용 모래는 새 모래로 전량 교체해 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참고로 여과를 오래 지속하면 유효경이 점점 증가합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. 급속여과지의 역세척 과정 사진입니다. 역세척은 물을 아래에서 위로 고압으로 쏘아 올리는 단계이고, 이 단계에서 물속에 억류되었던 찌꺼기나 탁질들, 또 응집 플럭들이 그림과 같이 이렇게 탈착되어 역세척수로 배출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수압에 의해서 모래 입자도 함께 손실되게 됩니다. 즉 미세한 모래일수록 물에서 부유력이 커져서 역세척수와 함께 여과지 밖으로 점점 손실되기 때문에 여과가 지속될수록 그만큼 미세 입자는 줄어들고 유효경은 점점 커지게 된다는 뜻입니다.